대통령 별의 순간 대운 찾는 법 칠십세 번째 강좌가 되겠습니다. 유전학설의 오류들. 유전이라는 견해에서는 정신현상이 생리현상으로 자아낼 수 있다고 봅니다. 당신은 어떻게 해서 상대성 원리를 발견하셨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고 아인슈타인은 공리를 재검토함으로써 라고 대답했습니다. 정신과 육체의 관계에 대한 인간의 지식은 분명히 아직 유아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정신적 현상은 대부분 전생에서의 정신적 현상에서도 유래된다고 보는 쪽이 더욱 믿을 수 있고 심리학적으로도 훨씬 합리적이라고 하겠습니다. 붓다는 너희의 현재 상태는 너희가 과거에 생각했던 바의 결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붓다는 인간이 지니는 모든 성질이 그의 사고방식과 전생에서의 행위의 결과라고 했습니다. 현생에서의 능력의 개인차는 전생에서의 각자의 노력의 차이로 돌리는 것이 타당합니다. 동아시아 사상의 열렬한 연구가이며 힌두교 성전 바가바드 기타를 예독한 에메슨은 이 같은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쓴 수필 속에 그것이 뚜렷이 나타나 있습니다. 예로부터의 믿음에 따르면 수호신이 우리가 들어갈 입구 옆에 서 있다가 우리에게 자기의 신상 이야기를 하지 못하도록 황천의 강물을 먹여주는 것이다. 그 강물은 너무도 독하여 낮인데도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지를 못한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에머슨은 연속이라는 말을 써서 모든 삶에 진화적인 성격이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계단이라는 그의 비유는 인간의 능력이 인생을 몇 번씩 거듭함으로써 점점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을 교묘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 처음과 끝을 알 수 없는 것처럼 또 처음도 끝도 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어떤 연속 속에 있다. 눈을 떠보면 우리는 계단 위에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한다. 내려다보면 지금까지 자기가 올라왔던 것 같은 계단이 아래에 있다. 또 올려다보면 계단은 위로 계속되어 시계에서 사라질 끝이 보이지 않는다. 라고 그는 노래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특성이나 재능의 성장은 케이시 리딩에 따르면 계단적 성격을 지닌 일종의 연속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연속의 원리라는 이름을 생각해내게 한 것입니다. 개인이 어떤 특성, 예를 들면 정직, 용기, 무욕, 무욕 등 내지 재능, 음악, 예술, 수학적 통찰력 등의 획득에 있어서 서서히 진보해가는 상태를 보이는 것입니다.
까르마를 그저 징벌이나 고통으로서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까르마는 말 그대로 업이라는 뜻이고 중립적인 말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현상계의 일체의 것에는 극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양과 음의 두 면이 있는 것입니다. 음양사상이 있는 거죠. 까르마도 예외는 아닙니다. 분명히 행위는 선일 수도 있고 악일 수도 있으며 이기적일 수도 있고 이타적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행위가 선이라면 그것이 연속됨을 방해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은 자연의 운행에 따라 계속될 것입니다. 까르마의 연속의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행위가 걷잡을 수 없을 만큼 사악하고 불순하다면 그것은 다스려져야 합니다. 이런 다스림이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따라 나타날 것입니다. 이것이 까르마의 보복의 법칙입니다. 복수의 원리에 따라 우리는 까르마 자체가 지니는 균형을 유지하려는 힘의 고통스러운 작용을 통하여 자기 완성이라는 좁은 길로 되돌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연속의 원리에 따라 우리는 전혀 다른 길을 거쳐 조용히 방해받음 없이 진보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인생이라는 나그네 길을 거듭거듭 가면서 차츰 영혼을 위한 보다 나은 집을 지어 나가고 마침내는 해탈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개인차를 분석하는 시도들을 보면은 첫째, 인간의 성격 유형설을 주장하는 무리들, 또 인간의 성격 특성설을 주장하는 무리, 융, 슈프랑거, 크레치머, 로자노프의 유형론, 뭐 이런 것들이, 윤회론은 성격의 특성설과 유형설 모두를 긍정하면서 동시에 그 각각의 불완전함도 지적하고 있습니다. 칼 융의 내향성, 외향성의 유형론, 윤회론자는 전생의 행위가 근본적인 결정 요인이고 생물학적 원인은 제이의 적이라고 봅니다. 연속의 원리가 일정한 정신적 태도의 요인으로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음악적 재능이 있는 여대생의 경우에 그녀의 라이프 리딩에 따르면 극도로 부끄러움을 타고 겁이 많은 기질은 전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녀는 뛰어난 재능과 미모와 사교성을 갖춘 프랑스의 귀부인이었는데 그녀의 남편은 브라우닝의 시 나의 최후의 공작 부인의 오만한 공작처럼 아내가 누구에게나 상냥하게 대하는 것을 몹시 싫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그녀의 모든 행동을 냉혹하게 억제하고 때로는 매질까지 했습니다. 그것이 그녀를 극도로 움츠러들게 했던 것입니다. 오해를 받지는 않을지, 욕을 먹지는 않을지 하는 두려움이 그녀의 무의식 속에 뿌리를 내려 현생에 이르기까지 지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세 청년의 리딩의 경우에 그는 근면하고 내향적인 성격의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전생에 세일럼의 마녀 재판에 때 박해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경험이 현재의 그의 기질에 이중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첫째는 그 경험이 그에게 모든 종류의 압박에 대한 증오를 남겼다는 것이고, 둘째는 학문에 대한 강한 욕구와 함께 자기가 얻은 지식을 자기만이 간직하고 있으려는 강한 충동을 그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그 당시는 진짜 심령현상이 마치 무슨 유행처럼 사방에서 나타나고 영적 성격과 영매적인 성격을 띠는 거짓 아닌 현상을 경험한 사람이 아주 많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무의식 깊은 곳에는 남을 경멸하는 경향과 친구를 찾거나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기를 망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별의 순간 찾는 법 강좌는 현재 오프라인으로 서울 동방문화대학원 대학 평생교육원에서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북동에 있는데요. 어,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일 년 동안 그 학기제로 일 학기 신청은 삼, 사월에, 이 학기는 팔, 구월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일 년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전화번호는 이 번호와 메일을 참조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바랍니다.